이번 시간부터는 전기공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선의 우리말 명칭 브이브이, V는 비닐입니다. 그래서 비닐 절연 비닐시스 케이블, 디브이 인입용 비닐 절연 전선, 씨브이 원 가교 폴리에틸렌 절연 비닐시스 케이블, 가교 폴리에틸렌 절연 비닐시스 케이블, 오더블유 옥외용 비닐 절연 전선, 엔브이 비닐 절연 네온 전선. 여기서 V는 비닐이고 N은 네온이죠. 그래서 뒤에 거부터 먼저 비닐 절연 네온 전선은 엔브이입니다. 엔알브이, R은 고무입니다. 러버가 되겠죠. 고무절연 비닐시스, N은 네온 전선이므로 고무절연 비닐시스 네온 전선. 엔알씨 고무절연 클로로프렌 시스 네온 전선입니다. R은 고무고 C는 클로로프렌이죠. 그래서 고무절연 클로로프렌 시스 네온 전선 엔알씨. 엔이브이는 E 폴리에틸렌 절연, V는 비닐시스, N은 네온 전선입니다. 엔이브이 폴리에틸렌 절연 비닐시스 네온 전선. 엔브이 바로 V는 비닐 절연이고 N은 네온 전선이므로 비닐 절연 네온 전선입니다. 몇 번 반복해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것은 딱히 어떻게 암기 방법이 있는 것보다는 바로 약호를 기억하고 그것에 대해서 몇 번 반복해서 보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 전선의 약호에 대한 명칭입니다. 엔알아이 단신비닐 절연전선, 엔에프아이 유연성 단신비닐 절연전선, F가 바로 flexible의 약자입니다. 절연전선의 종류, 앞에서 계속 절연전선, 절연전선이 많이 나왔었죠. 사백오십 인옥비옥, 사백오십 인옥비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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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오공 인옥비옥, 사오공 인옥비옥, 사오공은 사오공 칠백오십 볼트 일반용 유연성 단심 비닐 절연전선, 인, 인입용 비닐 절연전선, 앞에서 디브이라고 공부했었죠. 지금 화면에 보이고 있습니다. 옥, 옥외용 비닐 절연전선 오더블유죠. 디브이하고 오더블유입니다. 비닐 절연 네온전선 비닐 절연 네온전선, 앞에 구 번에 보이죠? 엔브이가 되겠죠. 다음에 옥외용 가교 폴리에틸렌 절연전선, 사오공 인옥비옥, 케이블 트리 현상, 고체 절연체 속에서 나뭇가지 모양, 트리가 나무죠. 바로 나뭇가지 모양의 방전 흔적을 남기는 절연 열화 현상입니다. 종류에는 수트리, 전기트리, 화학적 트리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선 굵기의 선정 요소 세 가지. 전선 굵기는 경기 전에 허전하다. 전선 굵기는 경기 전에 허전하다. 전선 굵기를 재는데 그런 경기를 치렀는데 허전하다는 것입니다. 경, 경제성, 기, 기계적 강도, 전, 전압 강하, 허, 허용 전류, 전, 전력 손실. 전력구기, 전, 전선 굵기의 선정 요소 세 가지, 세 가지로 되어 있는데 총 다섯 가지가 나와 있죠. 전선 굵기는 경기 전에 허전하다. 경기 전입니다. 경제성, 기계적 강도, 전압 강하, 그리고 두 개를 더한다면 허용 전류와 전력 손실이 있습니다. 수구 종류에 따른 예상부하. 우리가 보통 가정에 쓰는 일반 콘센트는 백오십 볼트 암페어입니다. 그리고 소형 전등수구 똑같죠. 백오십 볼트 암페어. 대형 전등수구 receptacle 같은 경우가 있습니다. 삼백 볼트 암페어입니다. 전선약호의 우리말 명칭은 에이씨에스알 강심 알루미늄 연선, 씨엔씨브이더블유 동심 중성선 수밀형 전력 케이블. 앞에서 에프알 씨엔씨더블유 바로 밑에 나오죠. 동심 중성선 수밀형 저독성 난현 난연 전력 케이블입니다. 엘피에스 삼백에서 오백 볼트 연질 비닐시스 케이블입니다. 브이씨티 영 점 육 일 킬로볼트 비닐 절연 비닐 캡타이어 케이블입니다. 옥내 저압 배선 한 가지 배선 방법으로 하고자 할 때 옥내는 건조한 장소, 습기진 장소, 노출 배선 장소, 은폐 배선 장소, 점검 불가 장소 등으로 되어 있다면 적용 가능한 배선 방법은 어떤 방법이 있나? 이종이 캐캐 묵은 합금입니다. 두 가지 종류로 캐캐 묵은 합금입니다. 이종, 이종 가요 전선관, 캐, 케이블 배선, 캐, 케이블 트레이 배선, 합, 합성 수지관 배선, 금, 금속관 배선이 있습니다.